지혜로운 사람은 좀 더 지혜롭게 만들고요. 멍청한 사람은 더 멍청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보면 AI가 봤을 때 딱 두 종류로 나뉠 것 같아요. 내가 못하는 일을 하는 인간, 내가 아무 데나 버려도 되는 인간.
지금 자라나는 세대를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가 있었냐면은, 예전에는 저희가 학교를 다니면서 오늘 방과 후에 농구 시합을 한다 라고 하면 이 반과 저 반에 있는 친구 중에 농구 좋아하는 친구가 만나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야, 오늘 끝나고 농구 시합 하자. 그러면 각자 반에서 5명 이상을 모집을 해서 그날 오후에 방과 후에 이제 농구를 하게 되는데, 일단은 학교 학급에 그렇게 학생이 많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보통은 돈을 내고 주말에 가서 수업을 듣는단 말이죠. 그런 것들이 비단 농구 뭐 이런 스포츠만이 아니라 많은 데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예전 같았으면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친밀감을 일단 형성을 한 다음에 목적이 있으면 딜도 하고 이런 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었는데, 그런 기회가 많이 줄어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AI가 나오고 저도 AI랑 대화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AI 그 voice, advanced voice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더 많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So what kind of emotions do you think I'm feeling?
It looks like you're feeling pretty happy and <laughs> cheerful, with a big smile and maybe even a touch of excitement.
그렇게 되면은 점점 더 사람이 아니라 AI랑 대화하게 되고 점점 더 고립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쭉 해봤거든요. 어떻게 변할 것 같습니까, 김경일 교수님?
많이 변할 것 같습니다. <laughs> AI를 얘기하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AI로 돌리기 전에 그냥 인간이 하나의 환경 속에서 사는 존재잖아요. 확률적으로 왜 아이들이 반에서 친구를 많이 안 만드느냐? 사실 <laughs> 우리 때 60명 넘어 70명 있었지. 웬만하면 나 같은 놈이 한 너댓 명 있었어. <laughs> 웬만하면 이게 맞아 떨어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근데 20명 있으면요, 안 맞아요. 물어봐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저는 별로 학교나 반에서 동네에서 친구가 별로 없다고 걱정하세요. 아이가 어떻게 식으로 답하냐면, 근데요 교수님, 친구를 꼭 학교나 동네에서만 <laughs> 사귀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보다 거의 3, 4분의 1로 줄어진 사회적 네트워크에서 확률적으로 그러니까 나랑 잘 맞는 친구를 발견하는 확률도 3, 4분의 1로 떨어진 거거든요. AI는 오히려 그거를 연결하죠. 다른데 너랑 물리적으로 학교나 동네가 떨어져 있는 친구들 중에 너랑 비슷한 애가 있어. 근데 그걸 과거 방식으로 보면 오히려 뭐? 옆에 있는 같은 반의 소중한 친구를 만나지 않고 <laughs> 오히려 가상의 친구 혹은 멀리 떨어져 있는 만날 수도 없는 친구를 더 좋아하네? 얘네들 뭔가 이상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가 쉽겠죠. 그러니까 인간을 기술 기반으로 보지 않고 그냥 인간의 가장 중요한 본심과 가장 근본적인 욕구가 무엇인지를 놓고 지금 이 세대는 그걸 다른 방식으로 해결하고 있구나 라는 관점으로 봐야 AI뿐만 아니라 모든 기술이 제대로 보이는 거지, 다른 도구를 쓰기 때문에 인간의 종류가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럼 대부분 보면은 분열이라든가 갈등이라든가 몰이해라든가 제일 중요한 건 파편화라고 하는 거죠. 그걸 결정판으로 보여주는 용어가 나노사회예요. 그 나노사회라고 하니까 인간이 다 파편화됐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뭐 저는 그 용어를 만든 의도가 나쁘다고 얘기를 하진 않는 건데 대단히 오해가 많이 될 수밖에 없는 용어를 만들어낸 거죠.
일부 자연적인 인간의 반응이라고 생각이 들지 그게 어떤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발현이 됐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약간 걱정되는 부분들은 그런 거죠. 극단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AI랑 주로 대화하는 시간이 많이 늘어난다라면 자기 의견이나 아니면 질문한 거에 대해서 답을 못하는 실제 사람과의 대화를 불편해할 수도 있는 세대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 AI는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뭔가 뭐 반대라거나 아니면 뭔가 그 질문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평가를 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 실제 사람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그건 또 다른 거니까 친밀도가 자체가 만약에 오히려 AI가 더 높아지는 그런 세대가 분명히 나올 거고요. 왜냐면 지금도 신입사원들은 직장 상사한테 뭐 모르는 걸 물어보는 것보다 AI한테 물어보는 게 더 편해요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잘못됐다기보다는
근데 그러니까 잘못됐다기보단 그게 가속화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아, 그쵸.
네.
그러면 역으로 저희보다 오히려 윗세대나 저희 세대들도 보면은 어떤 커뮤니티 안에 갇혀서 생활하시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에서 어느 정치 색깔이 있는 쪽만 계속 보시거나 요런 게 지금 유튜브가 나오고 뭐 하면서 좀 많이 예전보다는 심해진 게 있잖아요. 그럼 AI가 나오면은 요 분들은 그럼 더 극단화될까? 아니면 똑같을까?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그거는 두 가지 다 가능한 것 같아요. 그 지역성이라는 걸 얘기할 때 예전에는 물리적인 지역성만 가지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온라인으로 다 연결돼 있다 보니까 그런 물리적인 지역성이 완전히 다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너 어디 고향 출신이야 뭐 이런 게 이제 의미가 없어져 가는 거죠. 대신 어떤 locality가 생기냐면은 나의 관심사, 뭐 그게 정치적인 관심사도 있고 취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 그 지역성으로 이제 새롭게 지역성이란 개념 자체가 좀 바뀌는 거죠. 그래서 비슷한 관심사들을 묶어주고 뭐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잖아요. 반대로 커뮤니케이션 저널리즘 영역에서는 필터 버블이라는 이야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 필터 안에 갇혀서 이 안에 있는 세상만 바라본다라는 건데, 사실은 AI가 또 그거를 깨주는 역할도 할 수가 있거든요. 우연하게 다른 영역을 접하게 만들어서 나의 관심사를 이쪽으로 확장하게 만드는 것도 가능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AI가 어느 한 방향으로만 뭐 진화할 것이다라고 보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제 사실은 사회과학자들이 굉장히 고민 많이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지금은 기술적으로는 뭔가 필터 버블을 좀 많이 만들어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만, 그게 깨지는 방향으로 역할을 하는 것도 결국은 알고리즘이나 AI일 것 같아요.
그 지혜로운 사람은 좀 더 지혜롭게 만들고요. 멍청한 사람은 더 멍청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제 주위에 대표적인 지혜로운 사람으로 이준환 교수와 <laughs> 이건복 상무 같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저랑 게다가 또 친해요. 네, 왜 친하냐? 그러니까 지혜로운 건 이 사람들의 지적 능력을 보고 지혜롭다고 하는 거지만 친한 거는 왜 그러냐면 저와 여러모로 세계관과 가치관이 비슷하기 때문에 친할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주종도 비슷하니까 이제 뭐 친해지는 건데, 저희 아저씨들 중국 음식점에서 막 탕수육 넣고 막 이런 거 좋아하는 그런 보통 아저씨들이니까 그런 게 또 공유가 되니까 친하긴 한 건데, 그런데 되게 재밌는 건 이런 사람들은 왜 더 지혜로워지는가 봤더니 두 가지가 다 일어나기 때문이죠. 내가 원하는 정보를 훨씬 더 쉽게 얻으면서 효율적으로 자기의 지식 시스템을 강화시키는데 내 생각과 다른 사람도 있구나라는 걸 더 잘 확인하고 있어요. 자기 생각에 반증을 해보는 기회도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생각은 계속 가지고 가야 되겠구나. 아, 이거는 의외로 내가 틀렸네. 개방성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우호성은 그냥 우리끼리 잘 지내자, 우리가 남이가 뭐 이런 건데. 그러니까 제가 이 두 사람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점점 더 지혜로워진다고 얘기한다는 건 개방성 때문이에요. 개방성이 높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왜 우리가 뭐 가끔 뭐 정치 이야기를 하든 아니면 뭐 경제적 이슈를 얘기하다도 우리 불쑥불쑥 단톡방에서 이러잖아. 근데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던데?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5명, 6명 친한 친구들끼리 내린 결론에 정반대되는 결론. 근데 그러면 이제 그 반대되는 결론에 나왔을 때 우리가 에이, 말도 안 되는 헛소리부터 이건 또 맞는 것 같기도 하다야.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되지 않는 멍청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그런 정보가 아예 안 들어와요, 나한테. 그러니까 평생 AI의 첫 번째 기능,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정보만 계속 오고, 그리고 그런 성향의 사람들은 계속 그런 과정에서 그게 틀렸다라는 걸 얘기해주는 그런 정보가 나오면 소위 말하는 거부감이나 혐오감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훨씬 더 지혜롭게 만들어주고요. 멍청한 사람은 훨씬 더 멍청하게 만들어내는 게 그냥 부의 빈익빈 부익부만 만들어낸 게 아니라 생각의 수준도 극단적으로. 근데 50대 중반쯤 오니까 그게 지난 20년 인터넷 딱 들어오고 난 다음에 모빌리티 서비스 들어오고 AI 들어온 그 지난 짧으면 한 20년 정도의 세계를 그렇게 살아온 이준환 교수나 이건복 상무 같은 사람과 같은 친구지만 그렇게 살지 못한 친구들 간의 격차가 이미 지금 50대 중반밖에 안 됐는데도 제가 봤을 때 너무나도 많이 벌어져 있는 걸 보게 되죠. 이 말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는 동의하실 거라고 믿어요.
다양성이라든지 개방성이 없으면 사실 이런 AI를 통해서 업무 변화가 생기건 인간관계에서 내가 어떤 사람을 받아들이냐 대화하느냐의 문제는 AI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그런 문제에 있어서 사실 AI 시대가 되면 더 짙어지고 문제에 대한 심각도가 더 저는 커질 수도 있다고 봐요. 물론 이제 이런 심각도가 AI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저는 솔직히 AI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개방성을 못 갖췄기 때문에 그 문제가 드러날 뿐이다.
얼마 전에 어떤 교육감 한 분이 사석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AI 시대에서 진짜 중요한 게 부모 교육이다. <laughs> 오, 근데 진짜 동감이 되더라니까. 예. 사실 여기에서 우리도 사실 뜨끔뜨끔 할 때 많잖아요. 뜨끔뜨끔 할 때 많은데, 그 literacy라고 하는 거 많이 하거든요. literacy가 뭐냐면 뭐 미디어 literacy부터 뭐 게임 literacy, 모바일 기기 literacy 하는데, 그 literacy가 결국은 부모 학교 안 다녀봤지 뭐.
부모 학교.
그냥 낳아서 기른 거죠. 세상에 제일 중요한 게 육아인데, 그죠? <laughs> 근데 운전면허도 최소한 학원 다니는데 부모 학원은 우리 한 번도 안 다녀보거든요. 근데 사실 요새 젊은 분들, 부모 학교 오시는 분들 많이 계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단하신 거라고 당신들 제가 존경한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만큼 사람이 진짜 중요해지는, 예전에는 대충 뭐 소통 안 되고 성품에 문제 있고 뭔가 좀 이렇게 마이동풍 같은 스타일이라도 그냥 대충 한 3, 4년 그냥 골방에 앉아가지고 공부 대충 하다가 운 좋아서 뭐 좋은 학교 들어가고 서울대, 그 다음에 <laughs> 그걸로 대충 한 20, 30년 일하고 또 한 10년 더 살다가 세상 떠나서 굉장히 긴 장기 레이스에 수많은 것들을 관리하고 내가 매니지먼트를 내 인생을 잘해야 되는 게 없었다고요.
운이 좀 좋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오래 살고 오랫동안 AI와 공존하는 사회에서 좋은 개방성 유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이 수평적이고 다양성 포용할 수 있는 사람 못 만들잖아요. 그러면 AI가 봤을 때 딱 두 종류로 나뉠 것 같아요. 진짜. 네. 내가 못하는 일을 하는 인간. 아유, 내가 아무 데나 버려도 되는 인간. 진짜 이렇게 AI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인간다움을 제대로 찾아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봅니다.
제 위로 아래로 뭐 한 10년 정도 이야기를 해봐도 예전이랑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 뭐가 많이 변한 것 같은데 사는 모습이 그래도 비슷하지 않냐? 라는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네, 뭐 크게 많이 바뀌었냐? 스마트폰 옆에 들고 다니는 거 말고는 그렇게 많이 바뀌었나? 근데 진짜 아궁이 때를 얘기하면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우리는 별로 안 바뀌었다고 생각하면서 계속 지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좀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AI 시대는 뭔가 지혜로운 사람과 지혜롭지 못한 사람의 간극이 더 벌어질 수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럼 또 다른 면에서 보면 적응을 하는 사람과 적응을 못하는 사람으로 또 나뉘는 게 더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AI 시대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예전과 다르게 야, 세상 많이 변했다. 이 AI 시대는 진짜 뭔가 다르네? 라고 느낄 만큼 뭔가 큰 변혁이 일어날까요?
큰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반대로 현재 우리가 혜택을 받고 있는 것 중에서 지어보면 느낄 수 있는 게 당장 전기가 끊기면 어떻게 되죠?
난리가 납니다. 아마 엄청난 문제가 생길 거예요. 그럼 전기는 너무 심각하다. 그럼 인터넷만 한번 지워보자는 거죠. 인터넷이 없어졌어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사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고 자연스럽게 너무나 익숙해졌기 때문에 모르는 것들이 있지만, 근데 저는 AI가 그렇게 될 거라고 봐요. AI도 우리가 뭔가 와, 꼭 AI 없으면 우리는 뭐 못 살아, 죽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AI 서비스였는데 이거 AI였거든? 라고 하면 그걸 다 지워보기 시작하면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마구마구 늘어나는 시대가 저는 그 시점에 있다고 보거든요.
간단한 티켓팅도 너무 시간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열차 하나를 예매했는데 지금 띡 눌러서 딱 되잖아요.
그러니까 효율성.
그거 어마어마하게 정교하게 AI가 배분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너무 괜찮은 그 포인트다. 지우면 진짜 얼마나 난리가 나는지 사소한 거라도 그런 시스템이네요.
근데 이제 모든 기술이 사실은 그런 게 AI뿐만 아니라 산업혁명 이후에 기계가 등장해서 예전에도 옷 만들어서 짜서 입고 그랬는데 기계가 만들어서 입고 우리는 똑같은 옷을 입고 살지만 사실 기계가 만드는 효율성이 엄청난 거잖아요. 뭐 디지털 기술이나 AI가 만드는 그런 효율성들도 엄청난 거기 때문에 그 우리가 사는 모습은 비슷하다고 느낄지 몰라도 그 효율성이 주는 가치는 엄청나게 달라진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거를 조금 더 좁혀서 아까 저희가 이야기했었던 처음에 AI 에이전트로 넣어서 생각하면 그 AI 에이전트가 엄청난 변화를 이끌어낼까요? 아니면 비슷할까요?
전화가 소리를 키우셨는데
저는 뭐 예를 들면 이제 그 좀 단순한 걸 하는데 에이전트 도움을 받는 경우는 별로 그 가치를 못 느끼겠지만, 아까 자동화 얘기도 나왔었고, 근데 복잡한 업무를 내가 직접 직접 하는 것보다 에이전트를 통해서 뭔가 그런 혜택을 많이 받게 되는 시점이 오게 되면 에이전트 없이는 못 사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제가 그 생각을 해본 게 아까는 자동차를 모르면 운전을 못 한다고 하셨잖아요. 어르신들 보면은 저보다 부모 세대는 자동차 이 본네트를 열면 아시거든요. 뭐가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 세대는 네, 아무것도 저희는 모른단 말이죠.
카브레터라고 하는 말을 쓰시더라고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지금 당연히 쓰고 있던 이 도구들을 제거했을 때의 인간으로서는 예전의 인간보다 훨씬 더 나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에이전트에 적응됐을 때의 인간이 지금의 인간과 비교를 했을 때 훨씬 더 차이가 커지지 않을까? 뭘 못해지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뭐 업무라든지 아니면 생활하는 데 있어서 큰 간극이 벌어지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서 이제 좀 한번 여쭤보게 됐어요.
기업이 커지는 걸 제일 막는 게 바로 그런 생각이죠. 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나 모르게 일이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잖아요. 근데 이제 기업이 작은 스타트업에서 중소기업, 중견기업 가면서 반드시 그 거친 허들 중에 하나가 그 회사의 대표가 직원 10명 있을 땐 내가 하던 일 다 알았는데 50명이 됐는데 진짜 밤을 새워가면서 다 파악하는데 100명 넘어가면 불가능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모르니까 뭐 의심도 일어나고 분열도 일어나고 그걸 집착을 계속하니까. 그래서 왜 그 경영자들을 컨설팅할 때 제발 모든 일을 다 알려고 하지 마라. 모든 것에 대해서 다 파악하지 마라. 그럼 그분들이 이러죠. 아니 잠깐만, 내가 누굴 어떻게 믿고 사람을. 그러니까 배신당해도 믿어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경영자가 해야 되는 게 결국 남는 게 사람에 대한 일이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기술의 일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마찬가지죠. 지금 오늘 여기까지 다 우리 왔지만 도대체 누굴 믿고 버스를 탔고 어떻게 불안해서 어떻게 지하철을 탔겠어? 만약에 그런 걸 하나하나 다 의심해야 되고 그다음에 걱정해야 된다면 그러니까 믿는 거죠. 그러니까 나 모르게 들어가는 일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렇다면 한 번쯤 생각해보는 상상에, 그런데 만약에 그 어느 날 갑자기 그 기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사라졌어. 혹은 다 모여가지고 학술대회 하다가 거기 폭탄 터져서 다 죽었어. 그럼 그 기술을 할 사람들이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되니까 에이전트들이 필요한 건데, 오히려 반대로 에이전트한테 모든 일을 다 맡겨놓는다면 에이전트가 대리인이니까 사람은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결국은 그 에이전트를 복구하고 에이전트를 백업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판단도 인간이 해야 되는데, 그렇게 치자면 인간이 해야 될 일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예. 항상 보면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이전에 했던 직업들의 상당수가 없어지잖아요. 근데 새로운 직업이 많이 만들어지잖아요. 그거를 다 합쳐놓으면 직업의 숫자가 대략 산업혁명 거치면서 막 2,000개였다가 막 6,000개, 6,000개 했다가 12,000개, 지금 한 4만 개, 5만 개씩 이렇게 증가를 했는데, 우리가 없어지는 곳에 주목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 하나하나에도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볼 만한 게 필요하죠. 저는 얼마 전에 심리학회에 가니까 AI와 관련된 신드롬만 상담을 따로 하는 상담사들이 이제 필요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누가 하는데, 굉장히 기만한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하셨잖아요. 나 길 지나가면서 이제 헤드셋으로 이제 AI랑 대화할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빵 하고 오거든요. 너무 허망하고 배신감 느끼고 막 이럴 때 오거든요. 근데 사실 허망하고 배신감은 그렇게까지 큰 상담의 토픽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우울증보다 배신감이 앞으로는 더 자주 올 거라고. 기계나 인공지능적 요소가 많이 들어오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매번 고민을 하면 결국은 인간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편해질 날 안 올 것 같아. <laughs>
단적인 예로 만약 데이터 기록의 영구성, 예를 들어서 에이전트가 망가지면 어떡해. 그걸 다 알고 있는 사람이 더 훌륭하지. 그걸 다 사람이 할 수 있어야지라고 생각하는 걸 가정을 한다라면 데이터 기록을 영구성으로 본다면 서버에 내가 하드디스크나 SSD 메모리에 저장을 했어. 근데 그거 영원하지 않거든요. 언젠가 다 사라집니다. 하드디스크도 그렇고 CD가
아, CD, DVD는 뭐 다 없어졌어. 다 지금 눌러붙어가지고 떨어지지도 않아.
데이터도 날아가고 하드디스크도 그렇고 메모리도 사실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laughs>
영원하지 않아요.
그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종이에다 적어야 될까요? 종이는 더 빨리 없어질 수도 있고. 그럼 어디다 해야 되냐면 벽에 돌에다 데이터를 다 1, 0, 1, 0을 기록을 해가지고 이거 해석하면 데이터 나와. 이게 그렇게 해야 되냐는 거죠. 그거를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 진짜 돌에다가 모든 기록을 저장하지 않으면 이건 데이터 영구성은 떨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거랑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실제 그런 건 이미 끝났다고 보고 데이터는 어딘가 클라우드에 다 저장이 될 거고 그걸 믿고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지 이거를 계속 내가 직접 하지 않기 때문에 이걸 밑바탕부터 이 사람이 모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모르는 거야 라고 자꾸 그걸 생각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는 없다고 봐요. 저는.
그러니까 최악의 경우를 막는 방법을 영구히 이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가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발전소 같은 경우도 아이 영구히 파괴되지 않아 이렇게 가면 반드시 문제가 생겨요. 그게 사고가 일어나도 관리가 가능한 수준, 데이터가 없어져도 관리가 가능한 수준까지의 적정함을 우리가 유지하자라고 하는 합의와 그 적정이 어디인가까지를 끊임없이 논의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Resilience 얘기를 하는 이유도 그런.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건 과학자들의 얘기를 오히려 이상한 사람들이 가지고 가서 영구적이다, 아무 문제 없다, 이런 얘기를 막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주 무리하고 무책임하고 그다음에 무식한 발상이죠. 어디가 최고야, 어디가 제일 끝까지 가는 거야, 어디가 제일 빠른 거야, 이런 소위 말하는 아주 낮은 수준의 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디까지가 가야 되는 거야, 어디까지가 제일 최적의 지점이야, 그걸 넘어가기 시작하면 우리가 그게 망가졌을 때 우리는 극단적인 피해를 보니까, 그러니까 그걸 실패한 게 원자폭탄이잖아요. 폭탄을 만약에 어느 정도 사이즈까지만 많이 만들어야, 사실 그런 합의들이 의외로 있었죠. 근데 거기까지 만들어야만 우리가 제어가 불가능한 악마 같은 놈이 나와도 일순간에 공멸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게 이제 탄도에 관련된 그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그게 무너지니까 미친 사람 하나가 나와서 힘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한 방에 다 죽을 수 있는 그런 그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AI도 똑같은 거예요. 예. 이제 원자폭탄에서 우리 인간이 한번 실패를 했기 때문에 AI 관련해서 되게 불필요한 논쟁이라고 생각하지만 모든 AI뿐만 아니라 모든 그런 메모리에서부터 프로세서에서부터 그게 적용되는 모든 기술에까지 여기까지는 하자. 하지만 요건 넘어가지 말자 라고 하는 거 되게 중요하고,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뭐 사회과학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원자폭탄의 같은 실패를 인류가 되풀이할 것이다 라고 보는 사람과 아니다. 언젠가 이 핵무기를 스스로 해체하는 그 지리한 지점이 있는 것을 보고는 우리 인간이 AI에서는 두 번째 실수를 반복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찬반 양론이 팽팽히 맞서 있죠.
저는 근데 김 교수한테 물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나보다 더 많이 아는 존재에 대해서 인간이 얼마나 불편하게 느낄 것인가에 대한 것들이 하나 있는 건데, 왜냐하면 지능으로 보게 되면 사람이 개보다도 훨씬 더 뛰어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당연히 사람은 이제 개를 훈련시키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물론 간혹 가다가 <laughs> 똑똑한 개들은
훈련시키는 것 같아, 우리 집 미르.
그러니까 내가 산책하는 건지 내가 개를 산책시키는 건지 모를 때가 있긴 하지만
그 자식이 자기가 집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개가 사람의 의도를 사실은 조정을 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근데 만약에 AI가 정말 사람보다 더 빠르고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러면 과연 사람이 AI의 의도를 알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건 또 다른 전혀 문제라고 보는데, 그럼 사람들이 그런 AI의 개발을 적극적으로 누군가는 할 수도 있다고 봐요. 누군가는. 근데 그랬을 경우에 그건 진짜 사람들의 판단인 것 같아요. 저 어떤 AI가 있는데 나보다도 이미 언어적으로나 뭐 20개국의 언어를 한다고 하고 있고 지식도 많이 알고 있고 저보다도 훨씬 똑똑한 건 분명하잖아요. 근데 그런 존재에 대해서 아, 난 불편해. 저런 애가 없었으면 좋겠어라고 생각하는 것과 아니지, 쟤를 잘 쓰면 나는 도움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심리적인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는데, 제가 보기에는 초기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반대하는 의견도 꽤 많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포감. 원자폭탄이야, 쟤는. 야, 원자폭탄을 저기 3살짜리 어린애한테 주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근데 그랬을 경우에 과연 사람들이 그렇게 좋게만 AI를 바라볼까? 일부 계층에서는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
왜 그 딥페이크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바로 나오는 게 AI 무용론이라든가 해악론이 나오죠.
해양론.
그러니까 이제 도구가 잘못 사용되면은 항상 문제가 발생하기 쉬운데, 근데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칠고 보수적인 톤으로 얘기하는 분, 그러니까 기술 개발의 보수적인 톤으로 얘기하는 분들도 최근에 이걸 보면은 딥페이크 같은 게 당연히 이제 아주 정말 나쁜 범죄인데 교육용으로 쓰면 얼마나 좋은 거고 얼마나 좋은 용도가 많은데 이걸 왜 이딴 식으로 쓰고 있느냐라의 톤 정도는 유지하는 걸 보면서 아, 그래도 정상 범주 내에서 AI를 보는 시각은 상당히 많이 논의를 할 수 있는 수준의 성숙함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또 느끼기도 해요.
이해가 되고 있다.
제가 요 며칠 또 그런 일들이 몇 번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딥페이크 같은 것의 문제는 사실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오픈 AI나 뭐 이제 구글 같은 데서 만드는 이미지들은 그런 딥페이크를 만들지 못하잖아요. 그 이유는 다 레드 팀들이 그런 것들을 좀 다 막아버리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지금 이슈가 되는 거는 여기서 또 민주화가 나오는데, 기술의 민주화를 이끌었던 오픈소스 프로젝트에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이거를 어떻게 컨트롤할 것이냐가 이제 하나의 이슈일 거고, 두 번째는 사실 딥페이크로 만든 이미지를 합성된 이미지다라고, 물론 기술이 더 발전하면 구분하는 게 되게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심지어 그 심정적으로 알 수도 있잖아요. 이 사람이 설마 이런 이미지를, 사진을 찍었을까?
이건 아닐 거야. 이거는 합성된 이미지일 거야 라고 대부분 판단을 하는데, 그럼에도 그런 거를 보고 공유하고 이러는 거는 결국에는 사람들의 윤리의 문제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기술 자체만 놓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맞아요.
지금도 인터넷에 떠도는 기사는 대부분은 거짓이다.
왜 활자가 처음 나왔을 때 그때부터 음란소설이 보급이 시작됐어요. 예전에는 베껴야 되니까 문자만 있고 활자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문자만 있고 활자가 없으니까 대량 인쇄가 불가능해서 변태적인 그런 내용들의 글들이 베껴 써야 되거든. 베껴 써야 되는데 되게 웃긴 건 <laughs> 이것도 연구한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놀랍지. 야한 내용을 베껴 쓰면 안 야하대요. 왠 줄 아세요? 글이 느리기 때문에 <laughs> 흥분성 기제가 활동을 못한대. 야한 내용을 베꼈으면 느려지기 때문에. 그런데 되게 재밌는 건 활자가 나오니까 엄청난 민주화가 가능했지. 예, 왜냐면 지식을 양반들만 가둘 수 있지 않고 대량 인쇄를 해서 보급하니까.
대중화되면.
그렇죠. 근데 그로 인해서 마찬가지로 그런 이상한 내용의 글들도 많이 대량 보급이 가능해졌죠. 그럼 여기서 활자를 없앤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 사회를 좀 더 건강하고 좋은 판단을 낼 수 있는 사회로 만들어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마마 혹은 황제 폐하라고 얘기하는 그때 당시에 안목 있는 사람들이 있었죠. 지금 그 똑같은 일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딥페이크 같은 뭐 소설 같은 것도 글도 마찬가지고 딥페이크 같은 거로 만들어진 대부분의 이미지들은 그냥 다 걸러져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거 굉장히 쉽죠.
오히려 걸러지기 쉬워요. 예.
이건 뭐 기술적으로 걸러질 수도 있고 그냥 시민사회에 의해서 걸러질 수도 있고 다 걸러지는데, 오히려 그거보다는 알면서도 공유가 되는 이미지들이 훨씬 문제인 거죠.
그 인간이 문제.